포장을 다 비닐로 해드리긴 할 건데 이제 가져갈 때 좀 힘드실까 봐가 좀 걱정이 돼가지고 이거는 오래 두고 다녀도 되는 거예요. 네. 계절감도 느낄 수가 있고 또는 이제 반영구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작품 만드셔서 나중에 추가적으로 뭘 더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이제 작업하실 때만 조금 조심히 작업하셔가지고 추가하셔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의 개성을 더 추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론을 먼저 하고요. 작품에 대한 간단한 샘플 이미지 같은 거 여러분들이 상상을 또 하셔야 되니까 들이 굉장히 말랑말랑하고요. 잘 옆으로 퍼지고 손으로 만졌을 때 잘 꼬아지나 봐요. 얘네들을 물에 이렇게 담가가지고 좀 말랑말랑하게 만든 상태에서 손으로 일일이 다 만들어서 들어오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 것부터 백 센티미터 지름이 이제 백이 되는 것까지 시장에 굉장히 다양하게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즈를 이제 뭐, 뭐 사가지고 만드실 수가 있겠고, 우리가 리스를 만들게 되면은 옆구리 옆구리가 조금씩 더 볼륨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보다 사이즈가 늘 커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삼십 센티미터 리스를 만들 거다, 완성 삼십 센티미터 그러면은 그거보다 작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지름의 리스트를 산다거나 그런 식으로 구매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나는 염색 라카 이렇게 써놨어요. 얘는 물을 올려가지고 약간 염색물을 매긴 거예요. 그래서 뒤통수가 노랗게 지금 어, 색이 달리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원래 색상은 약간 라이트한 베이지 색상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색상을 올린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약간 겨울이 되면 이렇게 열매 달린 애들이 굉장히 많이 입고가 되는데, 이상하게 한국 사람들은 이제 바구니 같은 거 이제 주문을 받잖아요. 이런 거 하나, 하나 앞에 딱 넣어주면 되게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열매에 굉장히 이게 어, 뭐라 하지, 호의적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가 먹지 못하는 열매에 대한 그런 로망이 있는지 약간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데, 우리도 오늘 길에서도 아마 종종 보실 수 있고요. 수목원 이런 데 가면은 꼭 있는 나무 종류 중에 하나예요. 음. 그래서 여름에는 약간 이런 초록빛을 많이 띠고 있고, 요즘 같은 날씨에는 이렇게 단풍이 지는 빨간색, 갈색, 방색의 느낌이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중에 혹시 한두 잎이 떨어지면요, 라카를 막 칠해요, 뚜껑에만. 왜냐면은 이제 초록색 수국은 추워 보여요, 지금 계절에는. 근데 상품 판매는 또 해야 되고 색다른 느낌도 보여주고 싶으니까 이런 식으로 색을 칠해서 또 판매를 하시거든요. 얘는 약간 이제 빨갛다 못해 와인빛으로 변한 것 같고요. 얘는 빨간색을 입혀서 이제 관심 있게 앞으로도 보시면 아, 저거 어, 언제 썼는데 이런 게 아마 보이실 거예요.
저는 이제 보면 아 저거 시장에서 얼만데요? <laughs> 그렇게 이제 봉지와 봉지 사이에 잡히는 이 부분에 이제 이물질이 없어야지 나중에 철사로 점맬 때 조금 더 고정력이 단단하니까 웬만한 것들은 약간 잘 안 잡힌다 이런 잎사귀 같은 것들 조금 그냥 뜯어가지고 줄기 잎맥만 남겨놓고 잡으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잡아서 약간 이런 모양 나올 때까지 만들어주시고 철사로 여기를 쪼매주시는 거예요. 철사로 쪼매실 때 이왕이면은 조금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두 번 정도 돌렸거든요. 이게 이제 무수히 많이 모여서 여기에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면 드라이 리스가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여덟 개, 어, 요렇게. 그래서 어, 색깔 너무 예쁜데요? 음. 그래서 각자 처음 뵀으니까 어떤 스타일인지 모르잖아요. 근데 하다 보면 이제 저분은 좀 빡빡한 느낌, 여기는 이제 조금 느슨한 느낌, 여기는 전체 다 돌리고.
전 포기가 빠른 타입이에요. <laughs> 저 원래 이렇게 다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큰 게 예쁘거든요.
네.
여기가 위로 갈 수 있게 일단 고리 먼저 걸고, 이거는 제 아무래도 볼륨감이 좀 보이려면 살살 잘 피해가지고 쌍리본 하면 좀 왜소해지니까 한쪽짜리 리본 할게요.
네. 얘가 금방 좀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음. 어, 지금 길게 쓴 애들은 괜찮아요. 이게 물기가 지금 있는 상태여서, 그리고 얼추 어설프게 말랐죠. 그럼 오히려 쫀쫀해요, 섬유질이. 근데 이제 어설프게 말랐을 때 건드리면 이제 바사삭 하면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져가셔서 말릴 때 건드리지만 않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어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음. 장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이렇게 드리워지는 것도 괜찮은데 이 여기가 딱 자기 자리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놓아드릴게요. 이제 뭐 뾰족한 것만 음, 요 정도. 날씨 약간 습하니까 조금 환기 잘 되는 데다가 두셔가지고 말려주시고
네.
바로 집으로 가세요.
아, 집에 가는 게 좋죠.
<laughs> 아니요, 이 뭐 약간 치여도 괜찮아요.
<laughs>
애들이 강한 소재여가지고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